british columbia는 인력이 부족한 직종을 채울 전문 인력을 필요로 하며 국제 졸업생이 그 필요를 충족시킬 수 있습니다. 귀하께서 BC의 고용주가 필요로 하는 능력, 경험 및 자격을 가지고 있으며 또한 일자리 제공을 받으셨다면 귀하는 BC PNP로 알려진 BC 주정부 추천 프로그램을 통해 BC로 이주하실 수 있습니다. BC PNP는 자격을 갖춘 국제 학생들이 영주권자가 될 수 있는 길입니다. BC PNP는 고용주들이 현재 및 미래의 고용 요구를 충족하는 것을 돕기 위해 그들과 함께 일합니다. 귀하께서 지난 2년 사이에 캐나다의 대학교나 전문대학 또는 직업학교를 졸업한 국제학생이라면 귀하는 브리티시 콜롬비아에서 합법적으로 머무르며 일할 수 있습니다. 귀하께서 최근에 고등교육기관을 졸업하셨고 BC PNP에 지원하고 싶으신 경우 다음을 참조하십시오. 캐나다에서 학위를 수여할 수 있는 자격을 갖춘 인증된 고등교육기관에서 받은 학위나 졸업장. 졸업장은 캐나다 공립고등교육기관에서 제공하는 최소 12개월의 정규 과정에 상응하는 프로그램에 대한 것이어야 합니다. 민관기관은 자격이 없습니다. BC 기관에서 제공하는 인증된 학위 프로그램의 목록을 보시려면 교육 플래너 또는 고등교육부 웹사이트를 방문해 주십시오. 귀하께서 2년 이상 전에 캐나다 교육기관에서 졸업하셨다면 아직 전문 인력 또는 입문 수준 및 반숙련 범주에 지원할 자격이 있을 수 있습니다. 또한 BC PNP 지원자는 일반적으로 대학교 또는 전문대학 교육을 필요로 하는 정규직에 대한 고용주의 일자리 제안을 수락해야 합니다. 이 직업이 제공하는 급여로 귀하는 BC에서 스스로 자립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귀하께서 반숙련직에 고용되시는 경우 언어 검사 결과를 제출해야 합니다. 귀하께서 교사, 간호사, 전기기사 또는 배관공과 같은 인증, 허가 또는 등록을 필요로 하는 직종에서 일하실 경우 귀하가 BC에서 일하는 데 필요한 자격을 갖추었다는 것을 증명하는 서류가 필요합니다. 인증 또는 허가가 필요한 직업에 대한 더 자세한 정보는 welcomebc 새 이민자 안내 비디오 귀하의 자격을 브리티시 콜롬비아로 옮기기를 참고하십시오.
일자리 제안을 수락했다는 것을 확인하는 귀하의 고용주의 편지가 필요할 것입니다. 이 편지는 회사의 이름이 인쇄된 공식 용지를 사용해야 하며 직원을 채용하는 권위를 가진 자가 서명 및 날짜를 기입해야만 합니다. 또한 귀하의 고용주는 반드시 BC PNP 프로그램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을 갖춰야 합니다. 귀하의 고용주가 귀하의 급여에서 어떠한 공제를 하거나 이민과 관련된 수수료를 포함하여 채용에 대한 어떠한 수수료도 부과할 수 없음을 알고 계셔야 합니다. 신청서에 귀하가 재정적으로 스스로를 부양할 수 있음을 증명해야 합니다. 귀하가 BC에 거주하는 동안 주거비 및 생활비를 지불할 수 있음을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이것은 귀하에게 있을 수 있는 부양 가족에 대한 지원과 그들이 BC로 올지에 대한 여부를 포함합니다. 주거비 및 생활비는 귀하의 소득, 취업 및 BC의 어느 지역에 거주하게 되는가에 따라 달라집니다. BC의 다양한 지역에 대한 더 자세한 정보를 보시려면 welcomebc 새 이민자 안내 비디오 british columbia의 어느 지역에 살 것인지 선택하기를 참조하십시오. 마지막으로 귀하께서 캐나다에서 합법적인 이민자 지위를 획득할 자격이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귀하께서 현재 거주하는 국가에 합법적으로 입국한 것이 아닐 경우, 불법적으로 캐나다에 입국한 경우, 캐나다 입국이 금지된 경우, 난민 청구가 아직 해결된 상태가 아닐 경우, 또는 캐나다의 출국 명령하에 있는 경우에는 BC PNP의 대상이 될 수 없습니다. 더 자세한 정보와 귀하가 주정부 추천 프로그램에 대한 자격이 있는지 알고 싶으시면 welcomebc 사이트의 PNP 섹션의 국제졸업생 페이지를 방문해 주십시오. 귀하께서 BC PNP에 대한 모든 요구사항 및 자격을 충족하신다면 신청 과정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신청 양식은 welcomebc 웹사이트에 있습니다. 귀하의 신청서가 검토되고 승인된다면 PNP는 귀하가 영주권을 받을 수 있게 추천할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귀하는 영주권 비자를 캐나다 이민국 CIC에 신청하셔야 합니다. CIC 신청은 귀하가 받은 날로부터 6개월 안에 하셔야 합니다. BC PNP가 귀하를 위한 적절한 프로그램이 아니라면 캐나다 이민국 CNC 웹사이트에 캐나다 위자드로 오세요를 방문하시고 british columbia에서 영구적으로 또는 임시적으로 살면서 일할 수 있는 다른 방법을 알아보십시오. 행운을 빕니다.